안녕하세요. 니키앤잼스입니다. 아마존 프라임데이가 칠월 팔일 오늘 시작해서 칠월 십일일까지 프라임데이 딜을 하고 있는데 코스트코의 물건들하고 비교를 좀 해보고 싶어서 왔거든요. 그래서 혹시 찾을 수 있는 물건들 코스트코에서 그것들과 또 아마존 프라임 딜 물건들과 비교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일 대 구 ultra wide 디스플레이야.
음.
이건 엘지 ultra wide 모니터. 이게 지금 이백구십구 불 구십구 전 칠월 이십일까지 세일하고 있고요. 오십 불 off하고 아마존에는
지금 아마존에서 찾아봤는데 똑같은 것 같거든요. 음.
모델 넘버 똑같네.
똑같지? 모델 넘버 똑같고.
음.
근데 이백구 불 구십구 전. 음.
와,
난 당연히 코스트코가 쌀 줄 알았는데?
이게 프라임 딜인가?
그거는 모르겠어. 그거 아닌데도 지금 나와 있는 가격이 프라임 딜이면 프라임 딜이라고 써 있는데 아닌데도 더 싸.
어, 근데, 음, 이거는 아마존이 이겼네. 이 프린터는 epson EcoTank 이티 이구팔팔. 아, 이 프린터 지금 세일하는데 이것도 칠월 이십일까지 오십 불 off해서 백구십구 불 구십구 전. 아마존은
이게 똑같은 거? 이거는 원래 가격하고 거의 비슷해. 원래 코스트코 가격이 이백사십구 불 구십구 전이고 아마존은 아직 프라임 딜은 아닌 것 같고 이백사십구 불 구십 전.
음, 코스트코가 더 싸네요.
세일하니까 더 싸요.
음, 이 삼성 티비 오십오 인치짜리, 아, 이거는 멤버 세일 아이템이네, 그치?
음.
사백사십구 불 구십구 전인데 아마존에는
어, 이거 프라임데이 딜이에요.
똑같네?
음.
사백사십구 불 구십구 전?
그 프라임데이 세일하는 거랑 지금 코스트코 세일하는 거랑 가격이 똑같은 거야.
음. 어. 아, 타이. 이게 내가 쓰고 있는 거 옛날에 예담이가 나한테 선물해준 보스 스피커거든?
음. 음.
SoundLink Flex. 이거가 지금 칠월 십일일까지 구십구 불 구십구 전 코스트코에서 세일하고 있고, 아마존에서는 지금 프라임데이 딜이 있네.
음.
똑같은 게 프라임데이 딜 백팔 불 구십오 전.
음.
아, 그러면은 코스트코께
코스트코가 이겼어. 와우.
Shokz OpenRun 이거가 헤드폰인데 이거 내가 쓰는 거거든.
음. 아, 그래?
음, 자전거 탈 때 이걸 쓰는 편해 아주. 밖에 소리도 잘 들리고.
아, 어.
음악을 듣고 있는데 이거는, 이거는 칠월 십사일까지 이십오 불 세일해서 칠십사 불 구십구 전. 가격 되게 좋은데, 아, 작년에 팔월 달에 내가 샀구나.
아마존은?
아마존에서는 팔십구 불 구십오 전이 프라임데이 deal 가격.
오, 코스트코가 이겼다.
그러면 코스트코가 더 싸네요.
근데 원래 가격보다도 많이 하는데도 코스트코가 더 싸네.
이거는 소니 헤드폰 원 타우전드 엑스엠 파이브. 이거가 이거 되게 좋은데 예담이가 갖고 있는 것보다 한 단계 높은 거.
오. 아.
이거는 이백사십구 불 구십구 전. 아마존 프라임데이 딜이 이백구십팔 불?
세일하는데도 더 비싼데?
어, 원래 가격이 삼백구십구 불이잖아.
음.
근데 거의 백 불 세일하는데 코스트코 가격이 더 좋네.
코스트코 세일도 안 하는데 더 싸다.
보스 헤드폰인데 이거는 Quiet Comfort 에스씨 Noise Cancelling 헤드폰.
음.
이거는 코스트코 가격 백구십구 불 구십구 전.
어, 이것도 프라임데이 deal 가격이야.
이거는 이백이십구 불이네.
훨씬 더 비싸.
아, 코스트코가 가격이 더 좋구나.
음. 아, 훨씬 아니지만 좀 더 비싸다.
그래도 이거는 지금 프라임 딜이라고 하고, 음, 코스트코 또 승리.
어. 이건 레귤러 가격인데. 어, 코스트코가 싼 게 훨씬 많구나.
음, 삼성 갤럭시 탭 에스 나인, 이거는 십일 인치짜리.
<laughs> 음.
이것도 코스트코에서 지금 오십 불 세일하고 백육십구 불 구십구 전, 칠월 십삼일까지 세일하네요. 아마존은 어떤가? 아마존도 프라임 딜 있는 거지.
음.
이거는 백팔십구 불 구십구 전.
또 코스트코가 더 싸.
와,
세일하니까.
코스트코가 더 싸네요. 이거는 다이슨 비 피프틴 vacuum 이거 세일하는데, 다이슨 거 비 피프틴.
음. 칠월 십삼일까지 세일하고 백사십 불 off에서 오백오십구 불 구십구 전인데 지금 아마존에서도 프라임 딜 가격이 있어.
음,
근데 프라임 딜 가격이 오백육십구 불 구십구 전. 어, 그럼 코스트코가 십 불 더 싸다.
어, 코스트코 가격이 또 좋네.
음.
다이슨 에어랩 이거,
머리, 머리 스타일 하는 거?
음, 액세서리 많은 거. 이거는 칠월 십삼일까지 세일하네. 백 불 up해서 사백칠십구 불 구십구 전. 이것도 아마존에 있나?
아마존에 있는데 세일은 안 해.
어,
아마존은 음, 없어.
프라임 딜이 없구나. 오백구십구 불 구십구 전.
코스트코 가격 되게 좋은 거다, 그지?
진짜 좋은 거지. 거기서 백 불 세일까지 하니까.
이거는 비교는 못 하겠고,
<laughs>
이거는 다이슨, 이게 hair dry하고 스타일링 하는 건가?
아니, 보통 이거는 hair dryer 하는 거야.
음, 스탠드도 있는데, 이거는 스탠드까지 포함된 거가 칠십 불 off에서 삼백이십구 불 구십구 전, 칠월 이십칠일까지 세일하네.
음. 이건 아마존에 찾았는데 deal은 없어. Deal, 아마존 deal price는 없고 원래 가격이 사백이십구 불 구십구 전이야.
아, 저거는 스탠드도 없는 거다.
어, 스탠드가 없, 없는 것 같아. 어, 이거 진짜 싼 거야. 그치?
아마존보다 괜찮네.
음.
이거는 Ninja Flip Toaster Oven and Air Fryer ten in one countertop인데, 이거는 가격이 지금 칠월 이십일까지 세일하고 사십 불 off에서 백사십구 불 구십구 전.
아마존에도 있는데 Prime deal은 아니고 그냥 limited time deal이야.
음,
근데 가격이 백칠십구 불 구십구 전.
음, 코스트코가 더 싸네요.
네.
이거는 Ninja Deluxe Kitchen System. 이게 뭐야, blender랑 저 야채 chop하는 건가?
맞아.
Crushing pitcher, 그다음에 서빙 컵들 이렇게 있고, 이거는 칠월 이십일까지 사십 불 off에서 백삼십구 불 구십구 전.
똑같은 게 아마존에 있는데 Prime deal은 없고 여기 이게 원래 가격이 코스트코 가격이랑 똑같아.
음,
원래 가격이랑 백칠십구 불 구십구 전.
음, Vitamix Venturist Pro? 이게 저번에 우리 소개했던 blender인데, 음, 이거가 팔월 삼일까지 팔십 불 off에서 삼백십구 불 구십구 전.
어, 맞아.
근데 이거는 아마존 프라임 deal 없죠.
Prime deal은 없고요. 그냥 가격이 어 근데 그냥 가격이 코스트코 원래 가격보다는 싸다. 똑같은 건데 삼백사십구 불 구십오 전. 지금 세일하니까 코스트코가 더 좋아.
음, 이거는 Shark Matrix Plus mop하고 vacuum two in one 로봇 청소기.
음.
이거는 이것도 멤버 세일인데?
맞아.
어, 아닌데? 이건 이십칠일까지야, 왜? 팔십 불 off에서 삼백십구 불 구십구 전. 아마존에 있나요?
아마존 아 Prime deal은 아니고 limited time deal이에요.
음,
그런데 삼백육십구 불 구십구 전. 원래 가격이 육백구십구 불 구십구 전이야.
이게 훨씬 더 싸네.
네.
Hotter than a Sunday in June, a midsummer afternoon, and hottest thing that I'd ever felt.
삼백십구 불 구십구 전.
Oh, baby, gonna make my butter melt. Red hot fire, burning bright, burning up everything inside.